강원도의회 기획행정위원회 상임위에서 여야 의원들은 지난 6일 강원도민의 날 행사가 낭비성이 강하다며 한 목소리로 비판했습니다. 야생동물 보호와 농작물 피해 시 수렵까지 모두 하나의 단체가 맡아서 하고 있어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어린이들이 안전사고 예방교육을 받을 수 있는 어린이 안전체험 상설교육 현장에 도내에는 태백 한 곳으로 크게 부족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3대 가족이 국가를 위해 현역 복무를 성실하게 마쳐 올해 도내 병역 명문가로 선정된 병역 명문가 46가문에 증서가 오늘 전달됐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원도의회 기획행정위원회 상임위에서 여야 의원들은 지난 6일 열린 강원도민의 날 행사에 예산 낭비가 심했다며 한 목소리로 비판했습니다.
올해 도민의 날 일회성 행사에는 도비 6억 6천만 원과 시비 3억 원 등 10억 원 가까운 혈세가 쓰였습니다. 이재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레고랜드가 들어설 자리인 춘천 중도 지난 6일 성대한 행사가 열렸습니다. 강원도지사와 민선 7기, 새로운 시장 군수 등 11명이 참석했습니다. 인기 연예인도 5팀 출연했습니다. 24회 강원도민의 날 기념행사였습니다. 올림픽 성공 개최와 민선 7기 출범을 기념하기 위해서였다는데 도비만 6억 6천만 원이 들었습니다. 30분 동안 진행된 불꽃놀이에는 3억 원의 춘천시 예산이 쓰였습니다. 재정자립도 21%인 강원도가 일회성 행사에 이 같은 비용을 지출하는 것이 합당하냐는 비판의 목소리가 새로 의정활동을 시작한 도의회에서 먼저 나왔습니다.
아주 검소하게 그렇게 행사해도 우리 강원도민들 또 춘천 시민들, 강원도민들은 다 아마 그 우리 행사 취지를 다 알고 계셨을 겁니다.
낭비성 축제에 대한 비판은 여야를 가리지 않았습니다. 예산 지침서상 일회성 축제 행사의 경우 사전 심사를 거쳐야 하는데 이마저도 거치지 않았다고 지적했습니다.
우리 예산 지침서에 의하면은 축제 행사성 사업에 대한 사전 심사를 거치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이번 도민의 행사 사전 심사 거치셨나요?
이에 대해 강원도는 이번 행사는 축제가 아니라 기념식이라 사전 심사를 받지 않았다고 해명했습니다.
저희가 이제 축제 개념보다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기념 행사인데, 예, 행사에 대해 콘텐츠가 이제 그렇게 확대되다 보니까 이제 진행이 됐습니다.
기념 행사성도 일회성은 여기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지난 4월 춘천역 앞에서 열린 올림픽 성공기념 축제에서도 콘서트와 불꽃놀이 등 행사 비용으로 24억 원을 사용했습니다.
이런 행사가 반드시 필요했는지, 비용은 적당했는지, 목적은 달성됐는지, 일회성 행사에 대한 비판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재규입니다.
사후 활용 계획이 확정되지 않은 동계올림픽 경기장 문제가 난항을 겪고 있습니다. 강원도의회 사회문화위원회는 오늘 상임위를 열고 사후 활용 계획이 확정되지 않은 강릉 스피드 스케이팅 경기장과 강릉 하키센터 등 경기장 3곳을 제외한 나머지 경기장에 대한 운영 조례를 수정 의결했습니다. 의원들은 이들 경기장에 대한 국비 분담 비율조차 확정되지 않았다며 국비 확보를 위한 접근법을 바꿔야 하는 것 아니냐고 지적하기도 했습니다. 강원도에 따르면 향후 5년간 이들 세 경기장을 관리하는 데 드는 비용은 202억 원입니다. 춘천 속초 동서 고속화철도가 지나는 시군마다 역사 이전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사업 절차도 계획보다 늦어지고 있어 고속철 사업이 속도를 내기가 쉽지 않아 보입니다. 이웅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춘천 속초 동서 고속화 철도는 오는 2020년 착공해 2025년 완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부 노선이 설악산 국립공원을 지나면서 환경부가 우회 노선 검토와 추가 보완을 요구해 사업이 늦어지고 있습니다. 2020년 착공이 어려워진 가운데 철도가 지나는 시군마다 역사 이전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속초시는 노학동 소야벌 일대로 예정된 종착역 위치를 재검토하자는 의견이 나왔습니다.
현 부지로 거론되고 있는 동광사 주변은 도심 중에 들어가 있고 향후에 그 도시 발전과 밀접한 관계가 있는 곳이기 때문에.
양구군과 인제군도 도심 개발 등을 이유로 역사 이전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국토교통부는 노선이나 역사 위치 변경을 요구대로 전부 수용하기는 어렵다고 밝혔습니다.
기재부하고 총섭비 협의하고 있고요. 일부는 된 것도 있고 일부는 안 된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
사업 진행이 늦어지는 가운데 지역마다 역사 이전을 요구하고 있어 동서고속철 사업이 속도를 내기가 쉽지 않을 전망입니다. MBC 뉴스 이용입니다.
야생동물이 농작물에 피해를 줄 때는 포획의 대상이 됩니다.
야생동물의 보호와 수렵, 서로 견제와 균형이 필요한데요. 두 가지를 하나의 단체가 맡아서 하고 있어 논란이 빚어지고 있습니다. 보도에 조성식 기자입니다.
밀렵꾼이 설치한 올무에 걸려있는 너구리를 구하고 산 구석구석을 돌며 불법 역구류를 수거합니다. 겨울철 굶주린 야생동물을 위해 먹이주기에 나서며 보호활동을 펼칩니다. 하지만 야생동물이 밭이나 민가로 내려오면 허가받은 엽사들이 출동해 사냥을 합니다. 야생동물이 때로는 보호에, 때로는 포획의 대상이 되고 있는데요. 황당한 것은 이 모든 역할을 하나의 단체가 맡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야생생물 보호와 관리에 관한 법에 따라 설립된 법정 단체인데 수련 면허를 가진 회원들로 구성돼 농작물에 피해를 주는 고라니와 멧돼지 등을 포획합니다. 그런데 이들이 보조금 사업으로 야생동물 구조와 밀렵, 밀거래 감시 역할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원주시의 경우 지난 2015년까지 두 개의 단체가 나누어 하던 것을 2016년부터 해당 협회가 도맡아 하게 됐고 이 과정에서 먹이주기 등 일부 보호활동은 중단됐습니다. 원주시는 이해하기 힘든 상황인 것은 알지만 선택의 여지가 없다는 입장입니다.
수련만 하는 협회가 있고 아예 이제 보호만 하는 협회가 있고 따로 있고 하면은 상관이 없는데 환경부에 있는 법에 등록된 단체거든요. 주가 돼서 할 수밖에 없는.
원주의 경우 지난해 밀렵 밀거래 감시로 1,000만 원, 구조 출동으로 1,100만 원의 보조금이 해당 협회에 지원됐고 유해조수 포획으로 8천만 원가량의 포상금도 지급됐습니다.
환경부에서 떨어지는 사업이 이것도 있고 저것도 있고 그러니까 하게 되더라고요. 우리야 뭐 하부 조직이야 시킨 대로 그냥.
정반대의 업무인 야생동물 보호와 포획을 한 단체에 의존하면서 고양이한테 생선을 맡긴 격이라는 지적이 일고 있습니다. MBC 뉴스 조성식입니다.
어린이들은 다양한 안전사고에 노출돼 있지만 예방교육이 잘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어린이 안전체험 교육 현장에 조규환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진동이 느껴지자 아이들이 방석으로 머리를 가리고 몸을 웅크립니다. 지도교사의 가르침에 따라 지진 대처 요령을 몸에 숙지합니다. 화재가 난 건물을 빠져나오기 위해 어린이들이 완강기를 타고 내려옵니다. 위급한 상황을 가장해 심폐소생술도 연습해 봅니다. 지금 뭐 한 거야?
심폐수행.
심폐소생술이 뭐야?
사람 살리는 거.
아이들도 직접 해보니까 인지하는 것도 더 빨랐고 또 좋아하고 그렇기 때문에 어린이집 내에도 이런 것들이 많이 준비되어 있어서 평소에도 잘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강릉시가 정부 지원을 받아 처음 마련한 어린이 안전체험 교육에서는 20여 가지의 프로그램이 진행됐습니다.
지역의 어린이들이 이런 체험활동, 안전체험 활동을 잘 갖지 못한 상태에서 저희가 이런 행사를 준비해서 어린이들이 재난에 항상 대응할 수 있는 소양을 조금이라도 높이기 위해서.
통계청에 따르면 2016년에만 자살과 타살을 뺀 각종 사고로 숨진 만 14세 이하 어린이가 196명입니다. 교통사고가 가장 많지만 질식과 익사, 추락 등 사고 원인은 다양합니다.
하지만 국내엔 체계적인 안전체험 시설을 갖춘 상설 교육장은 많이 부족합니다. 도내에도 다양한 체험이 가능한 교육장은 태백의 한 곳뿐이어서 교육이 수시로 이루어지기 힘듭니다.
아직까지 우리나라는 중소도시를 포함해서 이런 시설이 매우 열악한 건 사실입니다. 이런 체험 교육은 일회성이 아닌 주기적으로 정기적으로 꼭 함께 해야 할, 부모님들이 함께 해야 할 그런 교육이라고 생각합니다.
지역사회의 관심과 일상적인 안전체험 교육이 아이들의 소중한 생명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MBC 뉴스 조규환입니다.
강원도교육청은 방과 후 학교와 자율학습의 학생 선택권을 제대로 보장하지 않은 학교를 대상으로 컨설팅을 실시합니다. 도교육청은 지난해 실시한 교육정책 수요 설문조사에서 학습 선택권 보장이 상대적으로 덜한 결과가 나온 춘천 강원고등학교와 봉의고, 원주고와 진광고, 속초고와 설악고, 화천 산해고, 정선고 등 8개 학교를 우선 선정했습니다. 컨설팅에서는 정규 교육과정 외 학습 선택권을 안내하고 방과 후 학교와 자율학습을 학생이 자율적으로 선택하는지를 확인한 뒤 자율 선택권이 보장되지 않을 경우 학습 선택권을 보장하도록 지도할 방침입니다. 2018 병역 명문가 증서 수여식이 오늘 국립춘천박물관에서 병역 명문 가문과 각급 기관장이 참석한 가운데 열렸습니다. 강원지방병무청이 마련한 오늘 수여식에는 3대 가족이 현역 복무를 성실하게 마쳐 올해 도내 병역 명문가로 선정된 춘천 김광섭 씨와 박재출 씨, 홍천 박광일 씨, 화천 강원근 씨 등 모두 46가문에 증서와 문패를 전달했습니다. 또한 지역사회 귀감이 되고 있는 세 가문에게는 강원도지사 표창도 전달됐으며 병역 명문가 다큐 상영과 춘천 시립교향악단의 축하 공연도 이어졌습니다. 도내 중소기업 판로 개척을 위한 구매 상담회가 춘천에서 열립니다. 강원도와 중소기업중앙회 강원본부는 내일 춘천 스카이 컨벤션에서 대형 유통업체 매니저 12명을 초청해 도내 40여 개 중소기업 대표와 입점 관련 상담을 진행합니다. 구매 상담회는 도내 중소기업 경쟁력 강화를 위해 지난해부터 실시하고 있는 행사로 지난해에는 두 번에 걸쳐 총 100여 개의 기업이 참여해 240여 개의 상담을 진행했습니다. 6.13 지방선거에서 압승한 더불어민주당이 도의회와 시군의회 의장단 14곳을 차지했습니다. 민주당 소속 의장이 나온 곳은 도의회를 포함해 춘천과 원주, 속초, 홍천과 횡성, 정선, 화천과 인제 등 모두 14곳입니다. 4년 전 자유한국당 전신인 새누리당이 원 구성을 주도했던 것과는 대조적입니다.
민주당 소속 부의장 수도 12명에 달해 사실상 도내 지방의회 주도권을 장악했습니다. 한편 자유한국당은 강릉과 철원에서만 의장을 배출했으며 의장, 부의장이 모두 자유한국당인 곳은 철원 한 곳입니다. 바른미래당은 영월군 의회에서 의장 자리를 차지했고 무소속 의장은 삼척과 고성에서 나왔습니다.
강원도교육청 노동조합은 성명을 내고 지난 5월 23일 워크숍 이동 중 버스 안에서 성적 수치심을 느낄 수 있는 영상을 교체해달라고 요구한 여성 공무원에게 위협적인 언행을 한 모 교육지원청 간부를 즉각 인사조치하라고 요구했습니다. 도 교육청 노조는 해당 간부가 여성 공무원의 요구를 묵살한 채 휴게소에서 윽박을 지르는 등 모욕하고 다른 차에 탑승하도록 부당한 지시를 했다고 주장했습니다. 특히 해당 간부를 비호한 교육장과 담당 과장을 문책하고 감사에 착수하라고 촉구했습니다. 이에 대해 해당 교육지원청은 당사자 간 문제를 풀었으며 이 문제를 봉합하려 하지 않았다고 해명했습니다. 전창범 전 양구군수가 우즈베키스탄 타슈켄트 인터내셔널 호텔에서 열린 세계 역도연맹인 IWF 총회에서 한국의 역도 발전에 기여한 공로를 인정받아 공로상을 받았습니다. 전창범 전 군수는 2013년 9월 평양에서 열린 아시안컵 역도 선수권 대회에 한국 대표팀을 이끄는 등 15년 넘게 한국 역도의 저변 확대와 발전에 공헌해 세계 역도연맹인 IWF가 공로상 수상자로 선정했습니다. 춘천시 보건소는 성인 비만 예방관리 교실 참가자를 선착순으로 모집합니다. 모집 대상은 20세 이상 65세 이하 성인 가운데 과체중이거나 비만인 100명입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이어서 스포츠 뉴스입니다. 고맙습니다.